다양한 얼굴의 스트레스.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는 눈부신 발전과 함께 전에 없던 속도와 복잡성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스트레스는 더 이상 특별한 경험이 아닌 많은 현대인들이 매일 마주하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듯 스트레스 또한 다양한 얼굴로 우리에게 다가오곤 합니다. 심리학의 눈으로 볼 때 이러한 스트레스의 유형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그 그림자를 걷어내고 마음의 평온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이 겪는 스트레스는 크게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각 유형마다 그 원인과 양상이 다르기에 대처하는 방식 또한 달라져야 합니다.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함께의 무게. 우리는 사회적 존재이기에 필연적으로 타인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 등 다양한 관계 속에서 기쁨을 얻기도 하지만 때로는 깊은 상처나 갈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기대 불일치, 소통의 부재, 역할 갈등 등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우리의 감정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대처법. 관계 스트레스의 핵심은 소통과 경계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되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는 나 전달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행동 때문에 화가 났다면 너가 그렇게 해서 내가 화가 나. 대신 너가 그렇게 했을 때 나는 서운함을 느껴. 와 같이 자신의 감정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자신과 타인 사이의 적절한 심리적, 물리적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요구에 응할 필요는 없으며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관계 스트레스가 너무 힘들 때는 관련 서적을 통해 객관적인 시각을 얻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일과 성과에 대한 스트레스. 해야만 하는 일의 압박. 현대 사회에서 일은 단순히 생계 수단을 넘어 자아실현의 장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 중 하나입니다. 과도한 업무량, 빠듯한 마감 기한, 높은 성과 요구, 불확실한 고용 안정성, 직장 내 경쟁 등은 우리를 끊임없이 압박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기 어려운 현실은 이러한 스트레스를 더욱 가중시킵니다. 대처법. 업무 스트레스에는 효율적인 관리와 재충전이 필수적입니다. 업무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계획적으로 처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완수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업무 시간 중 짧은 휴식을 통해 머리를 식히고 퇴근 후에는 의도적으로 업무와 관련된 생각에서 벗어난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이나 운동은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스트레스. 알 수 없음이 주는 막막함. 불확실한 미래는 많은 현대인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취업, 이직, 재정 상황, 건강, 노후 등 예측하기 어려운 미래에 대한 걱정은 스트레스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나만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비교 의식이나 경쟁 심리도 불안감을 증폭시킵니다. 대처법. 미래 불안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과 긍정적인 상상이 필요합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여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실행 가능한 계획을 만드세요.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달성해 나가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정적인 미래를 상상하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멋진 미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를 위해 노력하는 과정 자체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탐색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변화에 대한 스트레스. 익숙함을 떠나야 할 때. 삶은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입니다. 이사, 이직, 결혼, 출산, 사별 등 크고 작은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적응을 요구하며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익숙했던 환경이나 관계가 달라질 때 우리는 불안정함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대처법. 변화 스트레스에는 유연한 마음과 자기 돌봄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상황에 대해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 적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변화로 인해 심리적으로 불안정함을 느낄 때는 자신에게 더욱 친절하게 대하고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활동에 몰입하거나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주는 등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정보 과부하 및 연결 스트레스. 넘쳐나는 세상 속 피로감. 스마트폰과 인터넷의 발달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정보에 접근하고 타인과 연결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편리함은 동시에 과도한 정보와 끊임없는 연결로 인한 피로감을 유발합니다. 소셜 미디어 속 타인의 삶과 자신을 비교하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거나 수많은 정보 속에서 길을 잃고 혼란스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대처법. 정보 과부하 스트레스에는 디지털 디톡스와 정보 선별이 필요합니다. 의도적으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 시간을 줄이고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휴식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판단하고 불필요한 정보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하는 연습을 합니다. 온라인 관계보다는 실제 사람들과 얼굴을 마주하며 교류하는 시간을 늘리고 오프라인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가는 여정. 이처럼 현대인이 겪는 스트레스는 다양한 원인과 형태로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스트레스의 존재를 인정하고 자신의 스트레스 유형을 파악하며 그에 맞는 건강한 대처 방식을 찾아나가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해소법은 만능 열쇠처럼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명상이나 요가가 효과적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운동이나 취미 활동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친구와 수다를 떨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해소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고 나에게 가장 잘 맞고 즐거움을 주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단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연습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때로는 짐을 내려놓는 것처럼 문제를 해결하려 애쓰기보다 현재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휴식을 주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일부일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 전체를 지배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대처 방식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며 스트레스 속에서도 마음의 평온을 지켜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은 소중하니까요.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1급, 그림책컬러상담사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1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